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와, 씨, 어제 또 눈이 엄청 왔어요. 올해는 왜 이렇게 눈도 많이 오고, 어? 날씨도 춥고, 응? 왜 그런지 몰라. <laughs> 야, 어쨌든 눈 오니까 풍경은 너무 이쁘다. 그죠? 자, 오늘은 여기 차탄천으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딱 한 마리만 잡아서 회 떠서 먹으려고 해요. 자, 오늘은 처음 잡히는 어종으로 무조건 회, 회를 떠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춥다. 오늘 바람도 불고, 어, 날씨도 춥고. 자, 오늘, 오늘 내일부터 이제 또 시골에 내려가시는 분들 많을 텐데, 아, 진짜 저 운전 조심하세요 여러분. 어, 가족과 같이 즐거운 명절 보내려면 또 운전 조심해야지. 자, 그러면은 여러분 같이 족대질 가서, 어, 잡아서 회 한번 또 먹어보시죠. 가시죠, 고! 자, 오늘은 장갑도 끼고 왔어요. 너무 차가, 요즘에 너무 추워서 장갑 안 끼면 안 될 것 같아. 동상 걸려요. 와, 여러분 여기 딱 좋은 돌이 있거든요. 일단 나가는 놈은 없었는데. <laughs> 자, 여러분 미꾸리하고 미꾸라지하고 이거 뭐였지? 아, 이거 맨날 까먹어. 이거 모래무지하고 비슷하게 생긴 거. 어, 이거 두 마리 잡혔네요. 근데 얘네는 회 떠먹기 부적합. 음, 부적합하니까 바로 가. 회 떠먹을 놈을 잡아야 돼요. 아, 이 돌인데? 아, 겁나 무거워. 아, 이건, 이건 나오네. 아이고. <laughs> 세 마리나 들었네. 자, 여기는 돌마자. 아, 이거 돌마자. 이게 뭐였지? 어, 이거. 어이구. 돌고기. 종류가 다 틀리게 나왔네. 어, 얘가 뭐였지? 자, 여러분, 얘가 뭐였죠? 얘 뭔지, 뭔지 모르겠다. 어. 연천, 어, 연천에서 보기 힘든 물고기인데? 어쨌든 가. 먹을 거 아니야. 이거 나오겠다, 이거. 이렇게 잘, 잘만 펼치고. 아이고, 씨. 뭐야.
자, 여기는 쉬리, 쉬리만 세 마리인가? 어, 어, 아이고. 네, 쉬리만 세 마리 잡혔네. 쉬리만. 쉬리입니다. 쉬리. 이쁘죠? 버려. 쉬리도 회 못 떠먹어. 그리고 꽝. 와, 이거 엄청 큰 바위 있는데 여기 쏘가리 들어있겠다. 들 수 있나? 야, 씨, 꿈쩍도 안 하네? 움직이 움직인다. 어. 어. 이 돌은 무조건 있다, 이거. 이건 뭐라도 있다. 오! <laughs> 잡았어. 야! 자, 오늘의 목표 어종 꺽지였습니다. 우와, 크다. 이야. 사실 오늘 요거 잡으러 왔어요. 꺽지. 자, 아우, 야, 이거 놓치면 안 돼. 오야. 자, 여러분, 꺽지입니다. 꺽지. 크, 죽이죠? 자, 한 마리는 작으니까 얘는 작은 놈은 바로 살려줄게요. 꺽지. 하하. 가버려. 자, 요 큰 놈. 큰 놈은 킵해둘게요. 근데 킵할 데가 없는데? 어디다 놓지? 여기 주머니에 넣을게요. 주머니. 들어가. 오늘 사실 꺽지 잡으러 왔어요. 어, 꺽지회 또 겨울에 또 빼놓을 수 없죠. 음, 겨울에 꼭 먹어야 할, 할 어? 횟감 일 위! 꺽지. 이거 없네. 아씨, 안 된다, 이거. 조금 뛰면 나올라나? 안 나오네.
에이씨. 퉁가리. 자, 여러분, 퉁가리입니다. 퉁가리. 퉁가리인데 얘는 너무 작아요. 살려줄게요. 가. 이것도 무조건 있지. 오씨. 하나, 둘. 이거 꺽지돌이다, 꺽지돌. 뭐야? 없네. 물, 물 좀 먹여주고. 아, 잠깐. 됐어. 야, 다시 들어가. 오우, 와, 엄청 많이 잡혔어. 와, 여러분 이것저것 많이 잡혔습니다. 빠가사리, 어, 빠가사리, 퉁가리, 빠가사리, 퉁가리, 돌고기. 예, 그렇게 잡혔네요. 먹을 만한 게 없다. 가라. 귀여운 동사리. 아, 가라. 아무것도 없네. 에이씨. 와. 오, 어딨어? 오! <laughs> 동사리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 이야, 씨, 겁나 크다. <laughs> 엄청 크죠? 이야, 얘 회 한번 다시 도전해볼까? 저번에 회 먹고 토했는데 저번에 잘못 떴었나? 한번 다시 먹어보자. 일단 가지고 데리고 가볼게요. 물 덜고 들어가. 들어가, 꺽지야. 들어가라, 꺽지야. 얘는 뭐야? 아이고, 납자루. 납자, 어우, 새우도 있네. 자, 생이새우하고 납자루. 자, 얘네 바로 놔줄게요. 응, 가라. 자, 잡았으니까 이제 가서 회를 떠 봅시다. 집까지 싱싱하게 갖고 가야지. 네. 자, 여러분들 피를 좀 빼줄게요. 피가 안 빠지냐? 아, 여러분 손질하는데 물렸어요. 야, 놔. 아, 어, 아픈데? 야, 아프다고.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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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와, 이게 안 돼, 너네. 이거 아저씨 먹을 거야. 안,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뭐, 아, 이거 아, 나 먹어야 돼. 아빠 거야. 아, 저 씨. 저 새끼 때문에 잘랐다 것 같아. 안, 안 돼, 안 돼. 미치겠네, 이거. 자, 일단 보내주고. 추워서 날이 얼어붙어가지고 지금 회가 안 떠져요. 회 뜨려고 칼도 샀잖아. 야! <laughs> 됐어.
야, 회 한 잔 먹기 힘들다 이거. 야, 이거는 저, 야, 회가, 회가 얼었어. <laughs> 야, 야, 있어 있어. 일로와. 야. 여러분, 날씨가 너무 춥기 때문에 지금 뭐 회가 얼어서 제대로 회를 뜰 수가 없어요. 여러분, 대충 떠서 먹을게요. 이거 뭐 제대로 뜰 수가 없어, 추워서. 꺽지 회가 완성이 됐는데 <laughs> 아, 너무 추워가지고 다 얼어버렸어요. 물이 계속 얼고 칼도 얼, 얼다 보니까 야, 회 뜨기가 너무 힘들어서 음, 대충 떴습니다. 대충 먹어야죠 뭐. 와, 씨, 추워, 씨. 너무 추워. 와, 날씨 겁나 춥네요. 바람 불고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자, 꺽지회는 제가 많이 먹어봐가지고 <laughs> 그냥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아, 저 고양이들 때문에 어, 자리를 비울 수가 없어, 이놈 새끼들. 아, 딱 찍어서 먹고 싶지? 아우, 아우, 이빨 시려. 회가 얼어가지고 너네 안 줄 거야. 아우, 추워. 꺽지회입니다, 꺽지회. 이빨 시려, 이빨 시려. 이게 지금 회도 다 얼어가지고. 음, 와, 진짜 맛있다. 쫄깃쫄깃해요. 꺽지회 기가 막힙니다. 근데 여러분, 꺽지에는 디스토마가 있을 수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안 드시는 게 좋고, 만약에 자, 자주 드시는 편이라면은 병원 가셔서 음, 디스토마 검사하시고, 만약에 발, 뭐 발병이 되었으면은 처방 받아서 약국에서 이제 디스토마 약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안 드시는 게 좋아요. 와. 자, 여러분, 오늘도 한 잔. 음, 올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미리. 음. 아우, 아우, 추워서 안 되겠다. 불 펴야겠다, 불. 자, 요 동사리는 구워서 먹을 거예요. 근데 저희 고양이 놈, 어, 저희 우리 길냥이들이 자꾸 눈독 들이고 있어서 이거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오, 따뜻해. 오, 따뜻해. 자, 연탄 좀 잠깐 빌려갈게요.
어이씨, 새끼 아직도 살았어. 아니, 좀 왜 그래? 너 다 익었어, 이 새끼야. 반은 익었는데 왜 그래? <laughs> 무섭게. 씨. 신경이 살아있는 거겠죠, 여러분? 어, 죽긴 죽었어요. 아까 손질한 지 삼십 분도 넘어서 음, 죽긴 죽었을 텐데. 다 익었습니다. <laughs> 어? 씨. 어? 분해가 되네. 헐. 자, 안주가 부족하니까 또 라면 스프는 필요하고 안주는 부족하니까 요거. 오이씨, 오이씨. 금방 타네 이거. 좀 살짝만 올려놔야겠다. 자, 일단 동사리부터 먹어보자. 오, 야, 이거 금방 탄다. 자, 동사리구이. 음, 고소해. 야, 너 대가리 먹어. 일로와. 아가, 일로와. 야, 일로와. 야, 이. 응, 대가리 먹어. 아, 이거 안 떼어진다. <laughs> 씨. 죽이죠? 아. 야, 개구리 같아, 개구리. 진짜 개구리 맞나요? 야, 일로와, 대가리 먹어. 야. <laughs> 귀여워. 아, 쟤네는 왜 이렇게 생선을 좋아해, 저거? 아빠 닮아서 그런가? 아, 또 구워주고, 잘라서 구워주고. 오, 아유, 씨. 다 타버렸네, 씨.
다시 떼어내고. 음! 진짜 이게 여러분 동사리가 구워 먹을 땐 진짜 제일 맛있어요. 진짜 이거보다 맛이, <clears throat> 맛있는 생선이 없어. 진짜로. 아, 이거 한 잔 먹고 먹어야 돼. 자, 여러분 짠. 아, 이 새끼들 그만 좀 해. 음. <clears throat> 가시까지 씹어 먹어도 되네. 아, 기가 막히다. 가시도 얇아가지고 가운데 뼈만 빼고 먹으면 돼요. 껍다고도 맛있고. 안주가 부족하니까. 음. <laughs> 음. 라면, 라면이 제일 맛있는데? 야, 너네 먹냐 이거? 응. 야, 먹어. 야, 이걸 안 먹어? 새끼들 배가 불렀네. 라면은 또 안 먹네. 여러분, 라면, 라면 구이가 제일 맛있네. <laughs> 진짜 죄송한 말씀이지만 동사리 구이보다 라면 구, 라면 구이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야, 너네 줄 거 없어. 이제 가. 집에 가. 아, 집이 여기구나. <laughs> 와, 근데 진짜 맛있다. 라면 구워 먹어도 맛있는데? 구독아, 구독아, 구독, 좋아요. 대답 안 해, 너네? 그렇지. <laughs> 아, 똥강아지들 아주 그냥 귀찮아 죽겠어. 너넨 발 안, 발 안 시렵냐? 제 발 시려운가 보다. <laughs> 라. 아이씨, 새끼들 만질라고 하면 도망가고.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어, 잠깐 천렵 해봤고요. 아, <laughs> 꺽지 회도 맛있고 어, 동사리 회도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라면 구이가 제일 맛있는 건 비밀. <laughs> 자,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예, 이제 귀성길인데 모두 운전 진짜 조심하시고, 음, 시골 내려가서, 예, 부모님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예, 모두 안녕.
아이고, 이놈 새끼들아. 그렇게 고기가 그렇게 좋니? 저 살찐 거 봐, 저 돼지 새끼들 저거. 일로와, 밍크. 음, 그랬죠요, 밍크. 음. <laughs>